새롭게 쏟아지는 기술들을 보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걱정도 들고 그런 복합적인 마음인데요. 이번 건 너무 재밌고 신기해서 소개해 봅니다. 바로 구글 리서치팀에서 공개한 MusicLM이고요. 이 paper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 일에 게재되었습니다. 엘엠은 language model을 말하는데 MusicLM은 텍스트를 음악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이십사 주파수로 몇 초가 아니라 오 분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. 논문도 있지만 저희는 데모 버전으로 바로 볼게요. 이 페이지를 보면 데모가 많이 있는데 여기 있는 그 왼쪽에 있는 글을 바탕으로 MusicLM이 음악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몇 개 일부 구간만 좀 들어보겠습니다. 제 귀에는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. 이 오 분짜리 예제도 있고요. 이건 스토리 모드라고 해서 구간별로 이런 장르가 있고 이거를 이렇게 텍스트로 적어 놓은 건데, 그러니까 재즈 음악으로 시작해서 팝송, 락 음악 이렇게 넘어가라는 거예요. 이 다른 장르의 음악을 어떻게 연결하지? 너무 궁금해서 한번 이것도 같이 들어봐요.
最後で決めて濁った声除夜の刻に
락 음악에서 왜 나는 인도의 향기가 느껴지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논문에서도 언급을 하지만 이게 데이터를 통해서 음악이 만들어지는 건데 음악 데이터가 좀 편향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. 음악이 문화와도 연결되다 보니까 문화와 맞지 않은 음악이 생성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데모를 더 들어보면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. 그림에 대한 설명이 있잖아요. 이거를 음악으로 바꿔줍니다. 그러니까 이게 기타 소리가 반복으로 나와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이 텍스트에는 그러니까 반고흐 별이 빛나는 밤 이 그림에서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인 거잖아요. 이걸 MusicLM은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. 텍스트가 같으면 같은 음악이 나오나 이거가 좀 궁금했거든요. 이 부분도 데모 버전에서 있어요. 그러니까 스포츠를 위한 동기부여 음악이라고 텍스트를 똑같이 입력을 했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음악이 나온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재밌지 않나요? 이걸 보고 나서 나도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쉽게도 현재로서는 이 모델을 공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게 풀어가야 할 현실적인 문제가 좀 있겠죠. 예를 들어 뭐 음질, 뭐 퀄리티나 음악과 문화와의 연결성은 이걸 연구하는 분들의 몫인 거고요. 이렇게 생성된 음악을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 이거는 개인마다 기준이 있으니까 듣는 사람의 몫일 테고요. 만약에 챗GPT가 가사를 쓰고 이 텍스트를 기반해서 MusicLM이 음악을 만들면 이건 작사, 작곡을 누구로 해야 하나, 저작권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이게 현실적인 문제가 되겠죠. 마지막으로 어, 난 그래도 사용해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구글이 내놓은 MusicLM이 아니라 취미로 비슷한 걸 만든 이 사이트를 소개할게요. 이 분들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참, 이게 Riffusion이라고, riff는 음악에서 반복된 그 구절을 말하고 diffusion은 확산 이런 말인데 이거를 개인이 한번 사용해 볼 수 있어요. MusicLM의 데모 버전 텍스트를 복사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물론 이렇게 비교해서 보는 건 재밌긴 하지만 음, 우리 삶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인공지능인 건지 그거를 아는 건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저는 음악과 관련 없는 일반인의 입장으로 뭐 대단하다, 신기하다 이 정도의 생각인데요. 음악 관련 종사자분들은 이걸 어떻게 보시는지 생각하시는지, 이걸 음악으로 봐야 할지, 또 앞으로 창작은 어떻게 정의를 하면 좋을지 이것도 궁금합니다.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